골로새서 1장 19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아멘. 우리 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모든 존재와 생명으로 하여금 그 질서를 가지고 그 통일성 가운데서 존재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충만이다. 이때 당시 이 골로새 교회가 처한 그 헬라 문화권에서 이제 그런 개념으로 이제 사용되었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만, 바로 그 모든 만물로 하여금 존재와 생명을 가지게 만드는 바로 그 신성의 충만이 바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셨다. 그래서 이 모든 그 존재와 생명의 근본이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한다. 모든 존재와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신성의 영광이 예수님 안에 충만이 거한다. 그렇게 19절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충만이라고 할 때에 그것은 보통 이 헬라 철학에서는 어떤 뭐 제우스 신처럼 그런 신화에 나오는 그러한 개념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또 스토아 철학에서처럼 이 말 그대로 범신론이라고 하는데 어떤 인격적인 원리가 아니고 말 그대로 어떤 우리가 지난번에 나눈 것처럼 이 자연 그 자체와 이 동일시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니면은 그 하나님에게서 그 신에게서 이렇게 흘러나온다라고 할 때에 그 신과 자연 만물 사이의 어떤 중재자로서 그러한 것을 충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경에서는 그 충만이 어떤 자연 만물이나 중간적인 매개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신성 그 자체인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앞에서 나눈 것처럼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또한 이야기도 하죠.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이 개념에 이제 뭘 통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은 어떤 자연 만물과 같은 그런 비인격적인 분이 아니죠. 그래서 인격적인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한 그 중간적인 창조와 모든 존재와 생명의 이 중보자로서 매개체라고 할 때에 신과 다른 어떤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과 동일 본질이라는 그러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모든 충만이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신다라고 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실 때에 만물 가운데 모든 존재와 생명 가운데를 통해서 임재하실 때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가운데 직접 임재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잘 표현된 것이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데 바로 그 성령님이 말 그대로 어떤 하나님과 분리되는 그러한 어떤 중간적인 매개체나 중보자나 또 말 그대로 불교나 이런 곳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냥 모든 만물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질 그 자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그래서 하나님이라고 그러죠. 성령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헬라 세계에서 그런 개념도 있지만 구약에서 바로 계시된 것들을 따라서 바로 구약의 그 모든 하나님의 충만이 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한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구약 성경에서는 그런 충만이라는 개념이 그런 비인격적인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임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몇 가지 예를 들면은 예레미야 23장 24절에서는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이게 뭐 하나님이 보낸 어떤 다른 것이 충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흘러나온 어떤 것이 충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 천지에 충만하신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하나님께서는 온 천하 만물 가운데 계신다. 그래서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이제 또 그렇게 찬양하죠. 그래서 이 충만은 말 그대로 여기서 이제 모든 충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완전한 충만으로서 어떤 우리의 하나님 그 자체의 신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충만으로 임재하신다라고 할 때에 여기서 이 한글 성경에서는 이게 이제 문장 구조상 우리나라 말은 어순이 그 동사가 마지막에 나오기 때문에 그 20절에 기뻐하심, 20절 마지막에 기뻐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원래 이게 이 기뻐하신다는 말이 헬라어에서는 19절에 그 제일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는 이 20절 마지막에 기뻐하심이라와 연결이 돼요. 다시 말하면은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셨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이 문장 구조상 그 20절 마지막에 이렇게 그 기뻐하셨다는 말이 가 있지만, 이 기뻐하셨다는 말이 19절의 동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단순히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셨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기를 이제 특별히 기뻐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제 구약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뻐하셨다라고 할 때 이것은 하나님 특별히 선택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또 특별히 그 성막 가운데, 성소 가운데, 시내산에 아니면 또 시온산에 바로 하나님께서 그 충만이 임재하시기를 기뻐하셨다. 이제 이런 표현들이 등장합니다만, 그래서 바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예수 안에 거하기를 기뻐하셨다. 요 예수 안에라고 번역된 말은 원문상 이제 그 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를 기뻐하셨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하셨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신 것처럼 바로 인간 예수 안에 하나님께서 인간 예수를 통해서 사람으로 오신 그 일을 기뻐하셨다는 거죠. 예. 이것이 우리 가만 생각해 보면은 정말 놀라운 복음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신성으로 바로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가진 그 사람 가운데 충만히 거하기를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가운데 그렇게 임재하시기를 기뻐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충만이라는 개념을 이해를 할 때에 바로 특별히 성경적인 개념에서는 우리가 영광의 개념과 비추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모든 은혜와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충만히 임재했다. 이제 그렇게 표현하죠. 이게 영광이라는 게 뭡니까? 말 그대로 어제 이제 이 충만이라는 게 충만이 차고 넘쳐나서 물이 이제 흘러 넘쳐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처럼 이 영광이라는 개념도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해서 말 그대로 하나님은 자기 스스로 그냥 자기 혼자 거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어떻게든 그 하나님의 신성의 영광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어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다. 이제 그게 하나님의 신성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이게 사람들하고 참 이게 반대되는 개념이죠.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은 어떻게든 이 자기 안에 자꾸 채워 넣으려고 해요. 그 뭐 돈이나 이런 것도 내가 뭐냐 충분히 쓰고 남을 만큼 있어도 사람들은 더 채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누어 주려고 하는 것보다는 돈이 많다고 해서 나누어 주고 싶은 생각이 사람들이 들지 않아요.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오히려 더 욕심을 가지고 더 막 이렇게 채워 넣으려고 해요. 자기 안에 어쨌든 갖다 모든 남의 것도 뺏어서 더 채워 넣으려고 합니다. 이게 모자라서 채워 넣는 게 아니라 바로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지만 말 그대로 차고 뭐 돈이 말 그대로 차고 넘쳐나서 뭐 어디에 쓸지 몰라서 그 정도로 돈이 많아도 평생 죽을 때까지 써도 다 쓰지 못할 돈을 가지고 있어도 오히려 더 욕심을 가지고 남의 것도 더 빼앗아서 탐욕스럽게 채워 넣으려고 하는 것이 그게 돈입니다. 그게 돈의 속성이죠. 근데 하나님의 충만은 그 반대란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돈으로 채워지는 것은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 그래서 우리를 진정으로 채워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그 신성에 충만한 것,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 말고는, 사랑과 은혜와 그 생명 말고는 우리를 진정으로 채워줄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죠. 만약 그런 것들이 우리를 진정으로 채워줄 수 있다면은 뭐 돈뿐만 아니라 세상 정욕도 마찬가지고, 어느 정도 차고 넘쳐나면은 뭐 이게 내 필요를 보다 많으면은 당연히 충만히 차고 넘쳐나서 막 나눠줘야겠다, 막 물이 철철 차고 넘쳐나면은 차고 넘치면은 흘러가는 것처럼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되는데, 돈은 오히려 이렇게 반대란 말이죠. 그것은 돈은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주지 못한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있는 거죠. 사람들은 낮은 데에 초라하고 비천한 곳에 누가 거기 있고 싶어 합니까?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뭐 하다못해 뭐 사는 아파트 평수 가지고도 사람들 차별하고, 너희들하고는 우리하고는 다르다, 우리는 너희들하고 차원이 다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응? 그 아파트 통로도 막아버리고, 응? 자기보다 못 사는 사람들이 자기 아파트 같이 이렇게 못 다니도록 통로도 막아버리고, 이 세상은 그래요. 흘러 넘쳐나는 게 아니라 자꾸 이렇게 막는단 말이죠. 소통을 못하도록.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은, 이 하나님의 그 영광을 왜 이 충만이라고 표현하나? 다른 표현도 많은데 왜 충만이라고 표현하나? 하나님은 그런 분이기 때문에 충만이 차고 넘쳐나서 어떻게든 흘러가는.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것도 어떻게 보면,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창조에 대해서 나눴습니다만, 하나님이 사랑할 수 있는 대상으로 인간을 창조하시고 또 모든 만물을 창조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누어 주시기 위해서, 흘러 보내시기 위해서, 그래서 창조하시고 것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모든 충만으로 특별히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시고, 이것은 이제 성육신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만, 그 하나님은 충만히 차고 넘쳐나셔서 구유에 태어나기를 기뻐하셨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표현이, 그래서 제가 그 먼저 기뻐하셨다라는 것과 연결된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 기뻐하셨다는 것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이 복음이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그 신성의 모든 충만으로 거하기를, 참 사람이신 예수 안에 신성의 충만으로 성육신하시고 그 안에 거하기를 기뻐하신 것은, 그래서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시면서도 참 사람이 되셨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있으시단 말이죠. 이런 육신을 입고 있는 천하고 낮은 우리들과 가운데 거하기를, 우리와 함께 거하기를 기뻐하셨다는 거죠. 기뻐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은 기쁘다 구주 오셨네 뭐 이렇게 이제 찬양하잖아요. 사실은 뭐 우리 입장에서야 기쁠지 모르겠지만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은, 사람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그게 기뻐할 일입니까? 내가 신세가 전락해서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데 누가 기뻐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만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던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모든 존재와 생명 가운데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기를 기뻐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다시 한번 분명히 이 충만의 진리를 깨달아 알고 참된 충만을 구하면서 나가야 될 것입니다. 돈이나 세상의 어떤 것도 사람들이 가지면 가질수록 더 이렇게 욕심이 없어져야 되는데 가지면 가질수록 오히려 욕심이 더 많아져요. 왜냐? 우리를 채워주지 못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는 와 생명은 받으면 받을수록 더 차고 넘쳐나서 어떻게 하면 이걸 나눠줄까? 그 복음 전파와 이제 결국 이제로 이어져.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과 축복의 통로가 돼요. 그래서 주님, 바로 저를 진정으로 충만케 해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그 예수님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와 진리와 사랑의 생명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이제 이 땅에 살아갈 때 참으로 충만해서 흘러 차고 넘쳐서 나누어주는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를 저를 통해서 흘러갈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과 생명의 통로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소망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